엄마국어 십 분 국어입니다. 십칠 학년도 구월 모평 독서 지문, 역시나 어려웠던 콘크리트 지문. 기술 지문 치고는 상당히 좀 긴 편이었지. 실전에서 이렇게 데이터 많은 것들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외울 것인가, 밑줄을 칠 것인가, 옆에 쓸 것인가, 정리를 할 것인가, 이런 게 실제 상황에서는 뭐 무슨 유형은 이렇고 뭐 이럴 때는 이렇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실전에서는 자기 손 가는 대로 움직여야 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평소에 훈련을 많이 해야지. 그냥 많이 하면 안 되는 거고, 어, 지금 엄마 국어에서 하듯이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더라 하고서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야지. 그냥 무작정 열심히 읽고 열심히 찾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뭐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굉장히 좀 더디거나 아니면은 아마 고삼들은 모를 거고요. N수생들은 해봤을 거야. 분명히 내가 기출 또는 실모를 풀면서 긴 지문도 훈련하고 어려운 보기 문제도 이렇게 훈련했는데 막상 수능날 아침에 갔더니 안 떠오르더라. 머릿속에 정리가 하나도 안 되더라. 왜? 훈련이 완전히 몸에 익지 않아서. 그래서 어, 물론 뭐 천재들은 상관이 없어요. 천재들은 그냥 연습 조금만 했더니 어 그냥 읽히던데, 그냥 풀리던데, 그런 상위 일 퍼센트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논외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인들은 훈련을 통해서 극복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훈련용으로 좋은 지문과 문제야. 굉장히 길면서 데이터도 빡센데, 그러나 실제로 그 빡센 데이터에서 찾아 먹어야 할 건 몇 개 안 되거든. 그거를 골라내는 게 이제 국어에서의 핵심 찾아내는 능력일 거고. 앞에 문제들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이제 그 산수 문제, 포아송, 여기도 포아송 나오지. 그 산수 문제 어지간한 문과 학생들은 사실 그냥 포기를 해버렸고 이과 학생들도 한참 걸렸다. 이것 때문에 시간이 막 오 분, 십 분 걸렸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 머릿속에 뭔가 갖다 놨으면 그러면 이제 시간이 절약되고 남들 틀리는 거 내가 맞는 거, 이게 삼 점짜리니까 내가 맞고 남이 틀리면 여기서 육 점의 격차를 벌이는 거지. 그래서 일 등급 백 점 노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런 문제에 대한 솔루션이 있어야 돼. 자, 여기는 이탈리아, 어, 판테온. 이천십구 년에 이제 이천이십 년 되면서 코로나, 얼어 죽을 코로나 때문에 못 갔고, 아, 이거 선생님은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를 거고, 로마인 이야기라고 일본 여자 시오노 나나미라는 할머니가 쓴 굉장히 열여섯 권짜리 긴 책인데, 어, 상당히 길지만 아주 재밌게 잘 써놨어요. 그거 읽고 나면은 야, 진짜 로마라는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게 아니군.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게 진짜 맞는 말이군. 이 이천 년 전에 만든 거라고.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자, 첫 단락에서 뭐 한다? 핵심어만 끄집어낸다. 아예 그냥 따옴표 쳐놨지. 따옴표 쳐놓는 게 제일 쉬운 거야. 왜냐하면 너무 자기들도 기니까 얘들아, 이게 핵심어야. 이 글에서는 콘크리트만 가지고 찾으면 돼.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고대 로마 시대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시대를 던져주면은 뭐야? 뭐 통시적인, 얘들아, 이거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줄 테니까 하나씩 특징 확인할래? 공통점 차이점 찾아볼래? 이런 얘기지. 어렵지 않지? 자, 콘크리트가 옛날부터 쓰인 거다. 아, 이게 이십일 세기 지금도 집 지을 때 콘크리트를 쓰는데 이게 어, 최신 기술 아니고 이천 년 전에도 이미 썼던 거군. 그 중에서 아까 앞장에 나왔던 판테온 알고 봤더니 콘크리트였어, 이게. 콘크리트로 이렇게 돔을 무려 이천 년 전에 만들었다. 대단히 훌륭한 기술. Only concrete. 돔의 상부로 갈수록 두께를 얇게. 그리고 천 위에다가 창문을 냈다. 뭐 별 얘기 없지. 자, 그 다음에는 콘크리트의 특징을 얘기해요, 갑자기. 자, 콘크리트는 미, 지금 밑줄 쳤는데, 뭐, 물 섞으면은 점성을 띠고, 그래서 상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작업하기 좋다. 특징만 확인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다양한 형태와 크기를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크기의 골재부, 별 얘기 아니라 자갈 집어넣는, <coughs> 자갈 집어넣는다는 얘기야. 자갈을 같은 크기 자갈이 아니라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이렇게 다른 크기를 넣었더니 더 좋아지더라. 별 얘기 없지. 자, 이번에는 콘크리트가 철근 콘크리트로, 아, 시대가 바뀌면서 발전했군. 아까 뭐라고? 통시적인.
자, 철근 콘크리트로 발전을 했더니 더 견고해지고 더 자유로운 표현이 가능해졌다. 누르는 힘은 안 부서지는데 당기는 힘, 인장력은 부서지더라. 오호. 그래서 압축 강도가 인장 강도보다 세더라. 자, 그런데 철근이나 철골 같은 철재는 아이언, 이게 콘크리트보다 좋대. 특히 인장 강도가 세진다. 그래서 보강재로 철근을 넣었더니, 아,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겠군. 그러면은 인장력이 세진다. 이때 필요한 게 포아송비다. 포아송비는 철재가 영 점 삼, 콘크리트 영 점 일오. 그냥 얘가 크다는 얘기겠지. 철재가 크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를 쓰는군. 이게 아까 얘기했던 판테온. 이게 다 시멘트인 거야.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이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사다리 타고 기어 올라가고 이거 하나하나 다 손으로 반죽해서 붙인 거지. 노예들이 엄청 힘들었겠지. 자, 그 철근 콘크리트를 썼더니 대형 공간이 됐고 기둥 간격이 넓어지더라. 그래서 코 선생이 사부아 주택이라는 걸 지었다. 일반적으로는 벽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둥만으로, 아, 기둥을 이렇게 세웠다는 얘기로군. 사실 실제 수능 평가원 지문에는 이건 없는 거야. <clears throat> 선생님이 그냥 편의상 갖다 놓은 거지. 자, 그 다음에는 이 층 거실은 창문이 이렇게 길게, 그 다음에는 경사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게끔 그냥 특징만 확인하면 되는 거지. 아까 맨 처음에 뭐라고 했어? 의외로 기술 지문인데 상당히 길고 거기서 뭐? 우리는 특징만 찾아내면 된다. 아, 철근 콘크리트가 인장력이 더 센 건데 넓은 공간 되고 공간 넓어졌지. 기둥 간격이 넓어졌고 코 선생이 사부아 주택을 만들었는데 기둥만 이렇게 세워놓고 이 층에 창문이 있고 경사로가 있더라. 자, 철근 콘크리트가 좋았는데 오호, 프리 콘크리트가 또 나왔다. 긴 게 할 필요 없다. 그냥 아, 세 번째는 프리. 다음과 같이 제작된다. 이럴 때 머릿속에서 뭐가 떨어졌나? 아, 과정 다음과 같이. 그래서 먼저 first, second.
그러면 거푸집, 거푸집. 그럼 여기다가 거푸집 일 번, 철근 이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가르치는데 많, 많은데 우리는 탐구 영역이 아니라고 했지. 뭐라고? 국어 영역. 뭐만 한다? 얘만 확인한다. 풀이라는 게 있었는데 압축력이 작용해서 인장력이 높아지더라. 끝. 그냥 이게 결과값 값이라고. 자, 그게 킴벨이었는데 아까는 사보아였지. 킴벨은 개방감을 주려고 기둥이 삼십 미터, 기둥이 더 넓어졌지, 이렇게 삼십 미터. 그 다음에 한 층 그냥 뻥 뚫어가지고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었지. 그리고 나머지는 의, 의, 끝. 하고 나서 자신감이 있으면 밑줄 친 것만 믿고 넘어가는 거고, 자신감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정리. 왜냐하면은 어, 콘, 철, 푸 요 세 가지의 특징, 여기도 지금 써놨지만 이런 거를 훈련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얘, 이 지문은 뭐가 중요한 거지? 차이점이 두드러지는 거, 요거를 이 기준점을 찾아내는 게 요게 국어 실력이라고. 안 가르쳐줘. 쉬운 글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 인문지문에서 얘들아, 얘 이항 대립이야. 얘는 얘는 칸트고 얘는 소크라테스야. 그러면 그냥 칸트 소크라테스 하면 되는 건데 이 지문은 굉장히 좀 어, 데이터를 퍼뜨려놨지. 그 퍼뜨려놓은 데이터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을 줄 알아야 된다고. 핵심 포인트는 인장력, 콘크리트가 좀 약했는데 철근은 좀 강해졌고 풀이는 제일 세더라. 예시는 판테온이고 사보아였고 킴벨이었고, 얘는 기둥 간격이라는 게 아예 없었고, 얘는 기둥 간격이 좀 넓었고 이 층으로 만들었고, 풀이는 기둥 간격이 삼십 미터 제일 길었고 한 층으로 뻥 뚫었다. 끝. 이 정도는 기억할 수 있지. 그래서 긴 지문, 뭐 일 호 교육 과정부터는 긴 지문이 잘 안 나오긴 하지만 뭐 그건 알 수 없어요. 딱 한 번. 이십이 학년도 시험에서만 딱 한 번 해본 거고, 뭐 이십삼 년에, 이십사 년에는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긴 것도 훈련은 해놔야 돼. 자, 가장 적절. 얘는 너무 쉬운 문제니까 바로 그냥 건축재료, 콘크리트, 그 다음에 건축물 세 개, 끝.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보쇼. 자, 이놈도 역시 독서하면서 여러 번 얘기했었는데 대체로 독서 지문에서는 이렇게 일, 이, 삼을 줄 때가 제일 많다고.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이 출제자라면 얘들아 앞에서 뭐 얘기했게 이런 걸 묻는 게 아니라 국어 영역은 뭘 원한다? 너 이렇게 이렇게 변화된 거 확인할 수 있니? 이거를 묻는 게 국어 영역이라고. 기출문제 한번 쭉 확인해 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아, 아까 이제 그 멍청한 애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탐구 영역 공부하듯이 로마 시대, 로마 시대, 판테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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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트, 콘크리트 이런 뻘짓거리 하면은 아, 선생님 저는 열심히 읽고 열심히 정리했는데 이상하게 답을 잘 못 찾겠어요. 일치도 안 풀려요. 수능 출제 원리를 모르니까. 수능은 이런 걸 답에서 묻는다고. 이런 거 어떻게 묻는다고? 순서대로 <laughs> 묻는다고. 순서대로. 자, 아까 두 번째 게 철근이었지? 두 번째 게 뭐라고? 철근이라고. 그럼 어디? 사보. 어디? 사보. 괜히 우리가 평가원을 시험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고. 평가원은 이런 식으로 지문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던져주니까 이런 것들 잘 익혀가지고 실전에서 써먹어라 이 얘기라고. 그러니까 이런 일치 문제들도 그냥 보통 설명 어떻게 해? 판테온 돔에서는 얇은 부분은 상부다. 아, 자, 어, 철제, 첫째 단락에 열다섯째 줄에 있었지. 이런 병신 같은 해설을 하는 거라고. 그걸 누가 모르나? 자기는 어, 다 풀어놓고 지문에다 갖다 놓고 옆에서 보니까 쉽지. 근데 수능 시험 보는 입장에서 이거를 하나하나 다 확인하려면 그러면 답이 없는 거라고. 되지? 어, 선생님 여기도 사보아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라고? 주로 답을 얘를 준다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거 하나만 하든가 아니면은 두 번째, 세 번째를 같이 놓던가. 이거 먼저 확인하고 혹시 가슴이 떨리면 아, 나 확신 못 하겠는데 그러면 나머지 찾는 거라고. 이해됐지? 일단 <clears throat> 답지를 먼저 확인을 잠깐 해보면 두 번째 거 사보아하고 킴벨은 모두 한 층이었다. 땡. 사보아는 아까 이 층이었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일 층, 이 층 이런 것도 구분을 못한다. 아, 이런 정보가 확인 안 된다. 그러진 않지.
됐지? 그 다음 아까 사보아 봤더니 지붕에서 별을 뭐 쳐다봤다 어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잠깐 확인해 보면 판테온도 이렇게 생겨서 위에 구멍이 있었고, 사보아는 아예 안에다가 구멍을 뚫어버렸고. 출제 포인트는 읽으면서도 아예 여기다가 신경 쓰는 거고, 선지 봤을 때 음, 판테온 도매 이게 아니라고 했지. 먼저 확인. 일, 이, 삼을 괜히 주는 게 아니다. 아이고, 선생님 당연한 거, 당연한 건데 그거를 모르고 그거를 가르쳐 주는데도 아무 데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행운아야. 그렇다고 해서 친구들 안 가르쳐 주고 엄마 국어는 나만 봐야지. 왠지 선생님은 좀 어, 손해보는 느낌이야. 지금 그 어, 구독자 수가 늘어나긴 늘어나는데 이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진 않거든. 두 가지 원, 원인인데 하나는 뭐 솔직히 나만 해도 어, 예쁜 여자가 나와가지고 구슬 굴러가는 목소리로 얇- 맑고 영롱하게 얼굴도 좀 나오면서 그러면 좋은데, 이건 뭐 사람도 안 나오고 그냥 지문만 갖다 놓고 냅다 이런 것만 설명을 해버리니 그런 데서 좀 안타까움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어, 댓글에도 좀 많이 이렇게 써놨는데 어, 지금 들어봤더니 어, 다른 데서 얘기 안 하는 진짜 꿀팁들을 어, 실제 독해할 때나 실제 문제 풀 때 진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어, 안 가르쳐주고 자기만 봐. 그러면 안 됩니다. 같이 먹고 살아야 돼요. 넘어갑시다. 자, 추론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 일 호 교육과정에서는 추론 문제가 이제 진짜 추론이 나오는 거고, 이십일 학년도 수능까지는 추론이 가짜 추론. 그냥 위 글에 있는 거. 방금 전에 뭐라 그랬지? 순서대로 하나씩. 아까 앞쪽에서 몸으로 와서 사보아. 두 번째 거. 그럼 당연히 그 다음 문제 몸으로 와야 돼. 세 번째 거. 풀이. 그럼 실전에서 선, 선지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돼? 풀이. 먼저 확인하고 없으면 딴 거 보는 거라고. 되지? 자, 삼 번 보니까 풀이는 수화 반응 뭐, 대통령 얘고. 자, 풀이는 압축력을 줘서 인장력을 높였다. 이거 어디 있었어, 아까? 아까 결과값에 있었지.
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문 읽을 때 어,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아, 과정이라고 옆에다가 괜히 쓰는 게 아니군. 그럼 당연히 머릿속에 뭘 떠올라야 돼? 결과를 찾아서 그 옆에 써야겠군. 그래야 이런 답지를 빨리 찾는 거라고. 지금 어, 쌤이 얘기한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머릿속에 들어가고 기출 풀면서 자꾸 아, 엄마국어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어, 선지들에서 골라내고 확인하고 이런 게 몸에 배면 그러면 당연히 안 틀릴 뿐더러 빨리 풀게 되지. 실제 수능에서 만약에 아까 같은 과정을 겪어서 아, 이거 그 다음 문제니까 세 번째 거 풀이겠, 풀이겠네. 풀이 봤더니 어 이거 수, 수화 반응 일어나는데 풀이 봤더니 아하, 이게 아까 결과값이었네. 이렇게 찾으면은 나머지를 봐, 안 봐? 안 본다고. 시간을 절약하는 거라고. 자, 오답률이 엄청나게 높았던 요 문제고 이 정도 급이면 사실은 이 포아송비를 영 점 삼, 영 점 일오 이렇게 줬으니까 이건 여기는 이게 보기고 여기는 그냥 지문 같다는 거야. 산수 계산을 원래 주거든. 그러니까 지문과 보기를 먼저 확인하고 보기에다가 원래는 산수를 줘. 근데 얘는 산수 안 줬지. 그냥 시간을 왕창 써라. 다 대입해갖고 확인해라. 이런 얘기지. 또 그래봤자 워낙 여러분들 수학 많이 풀고 하니까 이 정도는 금방 할 거라고. 자, A의 인장력, B의 압축력. <clears throat> 그래서 높이의 변화량의 절대값은 높이가 밑에 거였지. 그러면은 지름의 변화량의 절대값은 여기니까 얘가 변화, 밑에 거는 백이 변했고 위에 거는 삼십이 변했고 그래서 밑에 게 더 많이 변한다. 그 얘기야. 별, 별 얘기 아니지. 그냥 밑에 거가 많이 변하냐 위에 거가 많이 변하냐. 얘도 똑같지. B의 압축력을 가했다면 지름의 변화량의 절대값은 <clears throat> 지름이 어디야? 위에. 높이의 변화량은 밑에. 그럼 당연히 이거 변화량이 작지. 그래서 여기 같은 답지다 라고 쓴 거라고. 너 밑에 위에 확인할 수 있니? 이 얘기. 자, A와 B 이게 답이었고 압축력을 가했을 때 높이의 변화량, 아, 분, 자, 분모가 같다고. 그러면은 어디? 분자 A 값이 얘가 삼십이니까 이 변화가 더 큰 거지. 끝.
똑같은 답지예요. 오 번도 똑같은 답지. 자, 압축력을 가했더니 이번에 늘어난 지름의 변화량, 즉 밑에 위에 있는 분자값이 같아. 그러면은 분모는 A가 더 많이 줄어든다. 그 얘기야. 대단히 간단한 문제인데 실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아, 아까 얘 영 점 삼, 영 점 일오 라고 했을 때 일억 높이분의 지름 백분의 삼십, 백분의 십오 라고 표시하면 대단히 쉬운 문제가 되는 거고, 위에 아래 확인하면 되니까. 이거를 안 쓰고 그냥 영 점 삼, 영 점 일오를 여기다 그냥 대입해가지고 아, 이게 도대체 커진다는 거야, 작아진다는 거야 이러면서 헤매는 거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니까 실전에서는, 그러니까 이것도 실력이야. 이거를 아, 이거 대입을 내가 해서 빠르게 찾을 수 있나? 빠르게 찾을 수 있나? 라고 판단해서 아, 나 이런 거는 좀 약한데 그러면 빨리 패스해버리는 게 낫고, 그러니까 모든 국어 문제는 이 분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아주 어려운 문제 한 문제만 예외 규정 삼 분, 이거 이상 넘어가면 패스하는 게 낫다고. 실전에서 풀다가 삼 분 넘어가면은 접어야 돼. 왜냐하면 그 문제를 하다가 한 오 분이 돼버렸어. 그러면은 문학에서 쉬운 문제 한 두 문제, 세 문제를 날리는 거니까. 자기 상황에 맞춰가지고 한다. 어쨌든 이런 문제는 대입하는 문제라 어쩔 수 없이 시간이 들어가는 거고, 그게 이제 평가원하고 수능하고 차이인데, 수능은 어지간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서 했던 것처럼 답지를 좁, 좁힐 수 있게 던져주고 아니면은 산수를 준다. 자, 보기가 대단히 길었는데, 자, 얘는 그냥 철골이야. 철근 콘크리트 대신 철골을 이용했다. 아, 얘는 그럼 네 번째 거겠네. 네 번째 거는 기둥이 더욱 넓어졌네. 기껏해야 그 얘기야. 요게 이제 어, 베를린 신국립 미술관. 그래서 앞에서 봤더니 유리가 있고 기둥이, 어이구, 기둥 달랑 두 개 있네. 그리고 내부 공간이 텅 비어 있- 이건 얘는 아예 아무것도 없어. 기둥도 없고. 그래서 가는 기둥을 넓은 가격으로 늘어선 건물을 지을 때 기둥 재료는 철골보다 철근 땡 이게 더 좋다고 그랬지 지금. 답 자체는 대단히 쉬운 문제. 어휘 문제. 양반이 아까 르 코르비지에.
얘는 요약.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화면 정지해놓고 요약을 잠깐만 읽어보시라. 자, 해서 우리는 긴 지문에서 데이터가 폭발했지만 그놈들을 밑줄 치고 정리하는 걸 훈련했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일치를 확인할 때 몽땅 열심히 찾았어. 열심히는 필요 없지. 대한민국에서는. 잘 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수능 출제 원칙에 맞춰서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는, 마지막으로 보기 문제 어려운 대입하는 문제가 나왔지만 얘네들이 원하는 거는 분모, 분자를 확, 확인해서 누가 커지는지 작아지는지 얼른 구분해라. 훈련되면 쉬운 거고 안 되면 패스하는 게 낫다. 까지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콘크리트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